조선시대 왕이 백성과 소통했던 월대가 곧 옛모습을 되찾습니다. 일제가 조선 상징을 철로 등으로 무참하게 훼손한 아픈 역사가 곳곳에서 발견됐습니다. 백소민 기자가 먼저 현장을 가봤습니다.
한 줌 한 줌 조심스레 파냅니다. 경복궁 정문 광화문 앞에 설치된 넓은 기단. 월대터가 웅장함을 곧 드러냅니다. 100년 넘게 녹슨 철로와 침목 등에 짓눌렸던 조선의 상징. 월대는 국가적으로 중요한 행사가 있을 때 임금과 백성이 만나 소통하는 공간입니다. 이번 조사를 통해 어도의 흔적도 발견됐습니다. 전차철로는 인근 산군부와 의정부 외행랑터 위쪽도 가로질렀습니다. 2018년 시작된 서울시와 문화재청 복원으로 길이 48.7m, 폭 29.7m 월대가 모습을 되찾고 있습니다.
2006년부터 2010년까지 추진했던 광화문 복원 사업이 월대 복원의 완료로 마무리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월대는 세 부분으로 나뉜 계단 가운데 어도를 경사로로 바꿔 웅장함과 화려함을 더했습니다.
광화문의 월대 같은 경우는 특별히 양 옆에 난간을 만들어서 훨씬 장식적이고 화려하게 월대를 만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
오는 10월 주변 정비까지 마무리되면 왕이 소통했던 흔적을 누구나 느낄 수 있습니다.
복원이 됐을 때 실제로 이제 역사적인 모습이 얼마나 똑같이 복원이 될지 그런 모습도 굉장히 궁금해요.
OBS 뉴스 백소민입니다.